예, Emprise du, 이 지역 Emprise du <clears throat> Lion 지역의 두 번째 용을 이제 잡으러 가는 영상입니다. 이 용도 마찬가지로 화염에 취약한 용이라 이 연속으로 잡았습니다. 바로 이 근처에 있기 때문에 바로 그냥 이 용은 보니까 21렙이더라고요. 21렙 용이고 그 화염에 취약한 용이라 그대로 뭐 세팅 그대로 장비 그대로 19렙 용 잡고 바로 와서 잡았습니다. 뭐 패턴은 비슷해요. 근데 이제 조금 이제 중간에 패턴이 좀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쫄도 부르고 초반에 용들처럼 날갯짓도 하고 날갯짓을 해서 이제 자기 쪽으로 끌어당기고, 예,
Oh, look, a dragon. What a perfect way to ruin our day.
19렙 용을 용대에 이제 저런 그걸 기본 삼아서 이제 초반부터 포커스를 사용했습니다. 다 초반 극딜.
예, 이 용은 보시는 것처럼 가드를 사용하더라고요. 이제 보호막, melee 계열은 이제 mage는 barrier를 사용하고 melee 계열은 가드 보호막을 사용하는데 지금 이 용은 그 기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가드가 있는 동안은 가드가 벗겨지기 전까지는 이제 피가 안 닳죠. 그래서 지금 가드를 벗기고 있는 중이고요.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날갯짓도 자기 쪽으로 이제 끌어당깁니다. 이 날갯짓을 사용하면은 끌려가는 동안에 계속 피가 닳죠. 저는 이제 방심하다 갑자기 땡겨가지고, 예, 그래도 그렇게 큰 피해는 안 입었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날아오르고 이제 두 번째 내려왔을 때는 이제 날갯짓하고 이제 세 번째 또 패턴으로 바뀌는 시점입니다. 예, stun도 사용합니다. 광역 stun. 이때 이제 세 번째 phase 세 번째 단계에서 새끼용 두 마리를 부릅니다. 이제 먼저 새끼용부터 이제 처리하려고 합니다. 탱은 계속 탱을 하고 딜러 셋이 더 잡습니다. 이때 탱이 끌어줘 taunt하거나 뭐 끄는 스킬로 해도 될 것 같은, 저는 갑자기 나타나갖고 경황이 없어갖고 그냥 딜러들로 잡았는데, 탱으로 뭐 끄는 기술하고 뭐 taunt 기술로 끌어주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연속으로 또 새끼도 부르고, 날갯짓도 이제 콤보로 <laughs> 사용해서 피해가 컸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아주.
예, 날개식 끝나면 바로 밖으로 빠져야 될 것 같습니다. 얘가 또 공격을 하고 막 하니까. 그래갖고 이제 딜러 셋이서 이제 쫄부터 먼저 잡습니다.
Your Majesty, they all like corpse face.
예, 잡았습니다.
Not quite. Corypheus is one of a kind. An original Darkspawn, it turns out.
I mean, are they all crazy, wanting to be gods? <laughs> Like that?
<laughs> That, not all of them, but enough.
And you let them live? Why?
There's always more where they came from. Men like Corypheus aren't born, they're made.
예, 보면, 예, 전사용 한손검인 것 같아요. 한손검, 예, 나왔고, 예, potion 벨트, 3개 더 가질 수 있는 potion 벨트 있고, 예, 능력치 올려주는 거, 목걸이, 베릭이 사용하면 능력치 올리는 거, 그 다음에 warrior, rogue, 요번에는 rogue 갑옷이 나왔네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재료템입니다. 19렙 용을 무난히 잡으셨다면은 그 바로 옆이니까 바로 이제 똑같이 패턴으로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So you spend a lot of time around dead people. Corpses. As Nevarrans, we pay respect to the departed in family crypts.
똑같이 저 잡고 저도 바로 여기 와서 또 연속으로 잡은 거니까.
Pay respect. Like depose them, dress them up and such.
예.